정사면체 높이와 부피 구하는 공식은 뭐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냐면 높이는 3분의 루트 6 A, 부피는 뭐다? 12분의 루트 2 A 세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겠죠. 한번 평면도형이랑 계속 대응해보면 직사각형, 정사각형을 하고 나서 뭘 했냐면 정삼각형을 했었죠. 그러면 입체도형도 마찬가지로 직육면체, 정육면체 한 다음에 뭐가 들어가냐면 정사면체가 나오는데, 이 정사면체 특성이 뭘 갖고 있냐면 그 그림이 뭐로 둘러싸냐면 정삼각형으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 정삼각형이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정삼각형 도형의 특성이 뭐가 있냐면 그 여러분들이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외심, 내심, 그 다음에 무게중심, 이 3대 포인트가 있을 텐데, 일반적으로 모든 삼각형이 이것이 다 같지는 않는데 유일하게 이 세 개가 다 같은 도형이 있어요. 그 도형이 무슨 도형이냐면 지금 하는 정삼각형이거든요. 그래서 정삼각형의 특성이 뭐 무게중심이랑 외심이랑 내심이 다 일치한다는 그 성질을 적용을 해서 이 정사면체에서 이 정사면체 이 꼭지점에서 이 밑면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이게 뭐가 되는 거냐라고 하는 거냐면 무게중심의 역할을 해요. 무게중심. 근데 우리 다른 건 뭐라더라도 중학교 때 무게중심 배웠으면 꼭 하나 기억해야 될 성질이 뭐냐면 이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냐라고 하는 거냐면 2대 1이다 라고 하는 거는 그대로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사면체 첫 번째 이 높이를 구하고 싶은데 이 높이를 구하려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건데 그러면 뭘 찾아야 되냐면 직각삼각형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되니까 이 부분 빨간색 부분을 표시한 부분을 떼올 건데 이 빨간색 부분을 떼어서 이렇게 해서 가져오게 되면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정사면체니까 이 길이는 A인 거고 이거는 선생님이 지금 구하고 싶은 거고 문제는 요 길인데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느냐라고 하는 거냐면 선분 AM이 뭐냐면 정삼각형의 높이니까 2분의 루트 3A가 될 거고요. 아까 그러면 H가 ABC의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무게중심을 하기 때문에 AH는 AM의 몇 배가 되는 거냐면 3분의 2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3분의 2를 곱해서 가져올 거기 때문에 여기는 뭐가 되냐면 3분의 루트 3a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다 한번 보게 되면 a의 제곱은 h의 제곱 더하기 3분의 a 제곱이니까 h의 제곱은 3분의 2a 제곱이 되고 따라서 h는 뭐가 되냐면 3분의 루트 6a가 되죠. 그래서 이게 정사면체 높이 구하는 공식이 되는 거고, 그러면 입체도형이니까 아까는 평면도형이니까 높이와 넓이를 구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입체도형이니까 높이와 부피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높이와 부피를 구할 건데 지금 정사면체의 높이는 뭐였냐면 3분의 루트 6 a였죠. 그러면 정사면체도 뿔이기 때문에 이 부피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3분의 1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밑넓이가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높이가 필요한데, 그러면 자, 정사면체가 밑면의 모양이 뭐냐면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뭐다? 4분의 루트 3 a제곱, 높이는 뭐다? 3분의 루트 6 a. 그래서 이거를 다 계산을 해주면 뭐가 나오냐면 12분의 루트 2 a 세제곱이 돼서 정사면체 높이와 부피 구하는 공식은 뭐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냐면 높이는 3분의 루트 6 a, 부피는 뭐다? 12분의 루트 2 a 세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겠죠.